아동 성폭행범 조두순이 지난달 또 무단으로 거주지를 이탈하려다 제지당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. 조두순은 지난달 십일 오전 여덟 시쯤 거주 중인 다가구 주택 내 거주지를 나서 이 건물 일 층 공동 출입문으로 내려갔지만 입구를 지키던 보호관찰관이 제지하자 잠시 뒤 집으로 돌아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조두순은 등하교 시간대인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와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, 야간 시간대인 밤 아홉 시부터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 집 밖으로 외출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 밤 아홉 시 이후 외출했다가 기소돼 징역 삼 개월을 선고받고 복역했습니다. 조두순은 또 올해 삼월부터 유월 초까지 초등학교 하교 시간에 네 차례 집을 나섰다가 주거지 앞에 근무하던 보호관찰관에 의해 귀가 조처를 당하기도 했습니다. 조두순은 올 초부터 섬망으로 추정되는 정신 이상 증세를 보여왔는데 최근 들어 증상이 심해진 거로 전해졌습니다. 조두순은 지난